여러분들이랑 같이 정하려고 저희가 태명을 아직 안 정했어요.
아, 맞아. 진짜 로아 하기에는 근데 게임 이름이어갖고.
아, 근데 나는 로아를 로아를 사실 개인적으로 현실 이름으로 짓고 싶긴 해서.
근데 로아가 이뻐. 아, 진짜?
어. 저 배 많이 나왔다. 배 얼마나 나왔는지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원래 삼 개월에 이렇게 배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근데 삼 개월 치고 배 많이 나, 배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온 건가? 자, 오늘 먹방을 하기 위해 장비를 좀 가져왔습니다. 에어프라이.
어? 오늘 뭘 먹을 거냐면 제가 입덧이 오면서 주말에 제가 제 밥 먹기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밀키트를 사기 시작했어요. 근데 컬리에서 이 아 맞아.
이연복 셰프님.
이연복 셰프님의 그 밀키트가 컬리에서만 파는 거예요. 짜장면이랑 짬뽕을 목란 어 그 밀키트를 사가지고 샀어요. 그리고 러너님이랑 먹어봤거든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갑자기 그 순간 짜파게티가 생각이 안 나. 와, 진짜 시켜 먹은 짜장면보다 더 맛있고 그래가지고 아, 우리 먹방에서 한번 먹어봐야겠다 해가지고 짜장면이랑 탕수육이랑 멘보샤도 유명하다고 여러분들이 얘기하셔가지고 멘보샤까지 샀거든요.
왜?
저 백짬뽕도 있어서 백짬뽕도 사보고
아니, 저번에 집에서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어가지고 먹방에서 한번 먹어야겠다 해가지고 갖고 왔어.
짬뽕? 여러분 저 최근 들어서 말 제일 많이 하는 날이에요 오늘이. 그지 않니?
응.
<laughs> 아 오늘 어?
여보, 오늘 메뉴 다시 한번 알려줘. 그 녹화 안 되고 있었어.
아!
아까 잠깐 일시정지였어.
아니 내 이 서사를 아까 제가 입덧부터 시작한 이, 이거를 <laughs> 다시
아니, 알아서 쟤네가 다운 받아가지고 할 거야.
私は日
녹화가 안 되는데
아니,
本人
어떻게 다운?
방법이
です。
녹화가 안 되는데.
있어.
아, 그래?
아, 방법이 있어.
이 조리법은 러너가 한번 해봐가지고 그 러너 약간 밀키트 달인이셔서.
아, 제가 또 기가 막히죠. 아, 제가 또 기가 막히죠.
멘보샤 먼저.
당연하지.
아 맞아?
어.
이연복 셰프의 짬뽕, 멘보샤, 짜장면, 탕수육. 일단 오늘 요거를 한번 해서 먹어볼게요.
어! 한 시 넘었네? 막간 이용해서 이 옷 지금 한 시에 오픈됐습니다.
네, 지금 사시는, 빨리 사시는 분들은 빨리 갑니다.
이 원피스. 네. 이 원피스와 저 투피스.
이따가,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이건 광고입니다. <laughs> 이거는.
자, 먼저 이거를 이십 분 백팔십 도 십 분 되면, 그 다음에 이 짜장면이랑
헉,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백팔십 도에 시간 이십 분.
광고 효과 좋네요.
두 개나 있네.
지금 짜장면 주문하러 갑니다. 아, 그리고 저희 아직 먹지도 않았.
아니, 그걸 주문하면 안 되지. 지금 오늘 지금 오픈한 거를 주문하셔야지. 지금, 지금 방향이 잘못됐다 이게.
아, 이거 끓이는 동안 여러분 진짜 우리 그때 얘기하고 싶었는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정하려고 저희가 태명을 아직 안 정했어요.
아, 맞아.
진짜 로아 하기에는 근데 게임 이름이어갖고.
아, 근데 나는 로아를 로아를 사실 개인적으로 현실 이름으로 짓고 싶긴 해서.
근데 로아가 이뻐. 아, 진짜?
어, 가능하다면, 그러니까 그 작명소에 한번 문의를 해서,
진짜요?
아, 근데 예쁘긴 하지, 로아.
왜냐면 왜냐면 다 이 집안 다 윤 따라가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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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윤태야, 윤대훈, 윤 멋있갱이 될 거 아니야.
이번엔 누나성으로 해요.
그, 아니 근데
그럴까?
응.
그래 그것도 나쁘지 않고. <laughs> 그,
그래.
아니야.
끝에는 내가 현 아니까 뒤에 아 따라가게 하면 앞자리는 러너
어. 아,
아,
따라가고 뒷자리는 꽃빈이
아돌림. 아,
아,
따라가고 하면
아,
괜찮네.
너도 개명의 대하로.
돼야?
<laughs> 윤대야.
나.
러너가 그렌라간의 라간이
저기 하늘로 솟아줘 나에게.
네, 하고 있어.
강철의 연금술사의 강철이 하고 싶다고 어제 그랬어요.
그 연, 연금이 어때?
어?
연금처럼 오래 가라.
야,
늘.
아, 이거 좀 버려.
장난치지 말고 진지하게 해줘.
오케이.
근데 원래 좀 태명은 좀 단순해야 돼.
음.
얘가 어떻게 컸으면 좋겠어?
강철같이 탄탄하게 자라다오.
세계를 넘어 우주적인 인물이 되어라 라는
나는 좀 안 아팠으면 좋겠어.
강철.
뜻에서.
노식 어때?
노시?
노식.
야, 야, 노시가
노식이 힙하고 좋대. <laughs> 엠지.
엠지 같아? 어.
맞아, 저 비나 이렇게 윤겔라 그
윤겔라가 뭐야? 윤겔라가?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
손가락 끼는
어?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
<laughs> 아, 아, 윤겔,
포켓몬스터.
근데 왜 이렇게 친숙해?
아, 윤겔.
<laughs> 되게 이상하지 않아.
포켓몬 이름이니까.
튼튼한,
세 명이지?
튼튼이?
튼튼이.
그래, 튼튼 씩씩이 했으니까 튼튼이 아니면 뭐?
아, 튼튼이. 어? 아니키.
어? 아, 뭔 소리야? 튼튼해 보이지도 않아.
그래? 올마이트.
아, 언니 너무 좋은 것 같아.
맞. 어, 올마이트 괜찮지.
근데 올마이 또라 해야 돼.
왜?
올마이도.
너무 좋은 것 같아.
그게 뭐야?
괜찮지.
그 뒤에 있잖아, 여기.
뭐가 있어?
딱 봐도 튼튼해 보이지?
여기 여기.
아, 진짜!
올마이 또 하자. 내가 요즘 얘 때문에 못 살아.
백신이 뭐야, 백신.
건강하라고.
러너형 꽃빈 누님 기적처럼 왔으니깐 윤기적이 어때요?
음, 기저귀.
기적이. 아, 이게 묘하게 어렵네. 되게 간단할 거라고.
국밥 어때?
국밥이?
어.
국밥이.
오, 국밥
국밥이
괜찮은데?
든든하잖아.
괜찮네.
<laughs> 괜찮지?
왜 이렇게 땡겨? 나 그거 왜 이렇게 땡기지?
괜찮지?
<laughs> 뭐지?
국밥이.
다 됐다. 있어?
멘보샤 먼저 먹고 있자. 어때요, 뭐?
일단 이거 한 번씩 드셔보시지요.
예.
이거 뭐 찍어 먹어?
음, 음. 와. 음.
어!
음.
음!
뜨거워, 뜨거워. 조심.
존맛탱!
존맛탱이래. 근데 저는 이거 거기서 먹어봤거든요.
오.
그 러너님 말대로 이연복 그 셰프 식 맛있지?
음! 음!
아, 맛있다.
맛있긴 하다. Good!
와, 씨, 맛있겠다.
나는 너네들이 이걸 지금 하자마자 한 짜장면을 먼저 먹어봤으면 좋겠어.
바로?
어, 지금
지금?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바로 지금. 호로록 그걸 한번.
아까 나 사진 한 장만 찍고.
알았어.
아, 이 사진 때문에 뽀 넘겨.
아, 나도.
아, 얘 엠지 세대 진짜.
그 한 젓갈 호로록 하고 그 느낌을 말해줬으면 좋겠어. 나랑 같은 느낌인지.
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냄새 통과.
통과.
어때?
어때?
짜장 잘하네.
괜찮지?
괜찮지?
아, 짜장 잘하네.
예, 밀키트 치고
짜파게티보다 맛있지.
아, 짜파게티 못 먹겠는데요.
밀키트, 아, 짜파게티는 당연히 비교 안 되지.
<laughs> 그지? 내가 딱 이 생각했어. 아, 나 이제 짜파게티 못 먹겠는데?
근데 짜파게티는 나는 그렇게 생각해. 짜파게티는 짜파게티만의 맛이 있어.
음, 국물에는 조금.
짬뽕은.
아, 이거 한번 잘라.
짬뽕은 솔직히 말해서 철면수심님 승.
오!
맞아, 맞아.
난 그거, 그게 그거죠. 그때 먹었던.
뭐, 차도, 맞아.
차돌.
저는 그게 안 잊혀져요. 다른 짬뽕집 거 시켜 먹는데도.
아,
그지?
아, 진짜?
압도적 승,
오.
그지?
압도적 승.
나 그거 계속 생각나.
그지? 없으면 또 서운할 것 같아서 시켰는데.
하, 그럼 진짜 맛있겠다. 맛있다.
음. 그 희한.
행님 그래서 태명 정하셨나요?
아, 맞다, 태명. 아, <laughs> 맞다.
아!
국밥이 해.
국밥이 나 마음에 들어, 근데. 거야.
태명 야무지고 씩씩하게 잘 자라라고 순우리말 윤, 도담
커서.
어, 도담이.
어떤가요?
도담이.
괜찮다.
도담이가 그런 뜻이에요?
와, 몰랐네.
야무지고 씩씩하게 잘 자라라고?
음.
태명이 저래야지. 왜 국밥은 별로였어? <laughs>
야, 윤플레보다 낫잖아. 윤챔버.
아, 근데 진짜 임신의 그 기뻤던 마음도 아주 잠시.
삼 주 전부터 입덧을 하더니 엉덩이를 치는 거야, 막.
먹방을 자.
그래갖고 차는 거야, 막. 성,
세상 모든 게 다 미워 보이는데 저 지금 <laughs> 여러분도 다
다 부정적이니까. 음.
그런 몸이 어제 채아의 흑역사를 대놓고
나빠 보이는 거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막
얘도 그거야. 내가 딱 들어오면 너 왜 그렇게 생겼어, 그야.
틀어줘서 넌 사춘기랑 해라.
약간 그, 그 정도야, 지금 부정적인 게.
온 세상이 다 지금
너 왜 그렇게 생겼어?
그거는 해명해야지.
나 왜 그렇게 생긴지?
어.
뭐 어떡해! 내가 엄마 이렇게 난 걸.
나 정말 지금 약간 세상이 삐뚤어서 얘기하는 건데 진짜 라스트다 라스트. 나도 라스트 댄스다.
아니, 진짜 삼 개월 전, 아니 삼 주 전만 해도 너무 좋아했어.
진짜.
임신된 걸 너무 좋아했는데 사람이 입덧이 되니까 뭐라는 줄 알아? 내가 왜 둘째를 가졌지? 갑자기.
아, 안 돼. 그런 건 이건 얘기 애기가 들어.
맞아.
아, 그치.
그래, 그런 건 안 돼.
근데 그만큼 힘든 거야. 왜냐면 우리는 첫째 가졌을 때, 채아 가졌을 때 그 입덧을 다, 다 경험을 했으니까 리플레이 하니까 그럴 수 있어.
음. 음.
나는, 나는 이거 둘째가 이거 이해 못한다 그러면은 내 둘째 아님.
음.
이해해야지.
음.
<laughs> 그
엄마가 이런 감, 야, 느낄 수 있지, 임마. 그거 갖고 뭐라 하면 안 돼.
혼나야 돼.
혼나.
음.
뗐지? 그래도 나는 여보가 짜장을 튀기면서 그렇게 몇 번을 먹었기 때문에 저는 행복해요.
아, 언니가 한 거야? 괜찮아. 그게 오늘은 막 잘 드시는데요?
오늘 잘 먹었네요.
아, 내가 탄수화물은 못 먹고 저 면만 먹고 살아요.
정말 잘 먹네요.
아니, 면 탄수화물이라니까?
어?
면이 탄수화물이야?
내가 몇 번 얘기해? 면 탄수화물이라고.
면.
여보, 생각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
그래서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돼요.
<laughs> 진짜.
아 그래? 아, 그럼 말을 잘못했네. 밥을 못 먹어.
어, 어, 그치, 그치.
맞.
밥을 못 먹어.
보듬어 주세요.
그럴 수 있어요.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아니야.
그럴 수,
무식한 건 제가
<laughs> 누나.
<laughs> 그럴 수
아니에요.
면 탄수화물 아니에요.
있어.
하루 만에 일 점 영까지 올라온 것 같더라고.
와, 장난 아니다.
어, 하루 만에.
어, 짱 신기해. 오빠도 해.
아, 난 나중에.
나도 혼자 갔는데.
이제 나, 나, 나 나갈까?
네?
지금 폼이.
어?
게임하고 싶구나.
뺄게 뺄게.
아니 아니야.
나, 나 얘 폼을 알아. 내가 얘 느낌 알아. 얘 자꾸.
아니 저 오픈해야 돼. 얘기는 해야지.
나 이거 빨리 먹을게. 그냥 요것만 먹.
아니야 빨리 먹지 마자. 근데 오늘 뭐뭐 오픈한 거야? 이거 이거 위 아래 세트랑.
한식 원피스.
아 원피스. 아 맞아, 태명 정해야지. 아 도담이.
언니 드세요. 언니 드세요.
도담이?
그 애기 낳자마자 애기 이렇게 겉포대기하고 거기에 국밥이라고 써있고, 그리고 산후조리원에서도 내가 우리 애기 어디 있지 하면은 걔,
아, 거기 적어놓지.
국밥이 어딨지?
걔 옆에 명찰에 국밥 이렇게
와.
어,
써있는데.
도다미는 아기 태명 베스트 오 위에 뽑힐 만큼 많이들 사용한다.
아 대중적인데 그러면?
그러면 갔는데 산후조리원에 돈에 도담이가 한 세네 명 있을 수도 있겠네.
아 별론데? 도담이 one two.
애들 바뀌는 거야 진짜 잘못하면.
어. 그러게.
음.
자주 보는 유튜브에 아기 태명 로아 도담이 다 있는데 로아는 로맨틱한 아이 가 되라고 로아라고 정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로아가 또 이 계시구나.
오 로맨틱한 아이.
로맨틱한 아이. 그것도 줄이기 나름이네.
결국 정하는 건 꽃빈님입니다.
우린 뭐야? 로스트아크였나?
어. <laughs> 나 로아 아니면 국밥 아니면 도담스.
도담.
우리 옷 좀 보여드릴까?
네.
그래. 자 일단 오늘 오픈한 거 한번 볼까요?
네.
허니 플리스 반집업.
음. 음. 음.
이게 왜 만들게 됐냐면 플리스 저희 이거 있잖아요.
음. 음.
이거 만들 때 소재가 되게 괜찮은 게 하나 있는 거예요.
음. 음.
이거 이거 만들 때.
음.
아 그리고 여러분 이, 이 플리스 판매하는 것 중에 즉시 출고되는 게 있습니다. 이, 이렇게 당일 출고라고 돼 있는 거면 바로 당일 출고가 가능한 거니까 빨리 받을 수 있어요.
음.
어 누군지 모르겠는데 백팔십사에 백사십 킬로그램가 입었을 때
아, 그거 수정해야 돼.
몇인데?
몇인데?
그렇지.
어?
뭐, 뭐?
어?
일어나 주세요.
음, 일어나 주세요.
저요? 네.
일어나면은 이렇게 투피스로 돼 있고,
배가 많이 가려지네요.
좀만 뒤로 가주세요.
어, 지금 여기 임신 육 개월이거든요.
아 예. 아 예. 제가 육 개월인데 이 정도 많이 가려지네요.
임신 육 개월인데 끈이 있어요.
네. 어, 저 잠깐만요.
끈이 있어서.
네.
음. 그리고 이거, 음.
보여줄게요.
근데 이게 백오십 킬로그램라 잠깐만 이게 좀 색깔이 이 정도? 지금 길이가 여기까지 안 보이시니까?
음.
키,
남자도 입어도 되나요? 러너님 착샷 가능한가요?
아, 원피스요?
아니요, 아니.
음, 원피스 이따가 러너 입혀볼
가능해요.
에?
거예요, 제가.
아니요, 이건 내가
아니, 다 입을 수 있어요.
맞아요.
아니.
사십사부터 팔십팔까지 가능하거든요.
팔십팔?
그래서 러너도 입을 수 있어요.
네.
저도 들어가요.
어?
이렇게 나오려고 그랬어.
아, 맞네.
집에서 입고 싶은 남자들도 있으니까 러너님 착샷.
아. 야, 너무 충분히 맞네.
자,
여보, 배가 하나도 안 보여.
자 여러분, 제가 이따가 구매 내역 확인할 거예요. 남성분들 중에 분명히 구매한 사람이 있어야 돼요. 니들 입으라고 했으니까.
아!
들어가.
와 대박이다. 형 일로 와봐. 야 이러면 딱 사이즈 알겠다.
제가 바지는 안 벗었어요. 더러울까봐.
검정이라 잘 안 보여.
들어가긴 하네.
응.
옆으로 보여줘봐, 오빠, 옆을.
어, 근데 들어가긴 하다.
오빠 웨이브 한번 해봐.
들어가요.
와 백오십 킬로그램.
응.
<laughs>
맞아, 나 향수 바꿨는데.
아, 향수!
향수 뭘로 바꿨는데?
어, 너 맡아볼래?
아, 나니?
응.
알 것 같아. 이마 때리는 거?